어머, 슬림하게 또
아,
맞아요.
이렇게.
그죠? 첫 번째 착장이랑은 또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요.
네. 아니, 입고 오시니까 저희가 이전 착장 같은 경우는 레글런 소매 조금 오버핏한 느낌이, 유니크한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 두 번째 보여드리는 로인 자켓 같은 경우는 정말 클래식하고 깔끔하고 세련돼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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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쩜 이렇게 딱 떨어지게 잘 만들어요.
어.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삼십오만 원대에서 오늘은 삼십삼만 원대로 좀 가져가실 수가 있고, 얘는 트위드 그 이상의 좀 고급스러움이에요.
음. 네.
그래서 참 사진을 제가 봤었을 때도 안 느껴지던 게 요거는 이제 실물로 받아보셔야 되고 착용하고 나가셨을 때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잘 한번 전달 드려 볼게요.
음.
단순 트위드가 아니라 거기에 골드 펄 원사 들어가 있죠.
네.
거기에 골드 비즈와 진주 디테일이 또 같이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거는 되게 근사한 자켓이 되실 것 같아서 좀 여-, 이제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또 실내 행사지만 좀 화사하게 좀 차려입고 가셔야 되는 날에는 모르겠어요.
그쵸. 음. 네. 아. 네.
그 어떤 뭐 비싼 명품의 자켓보다 저는 이 정도의 디테일이면 충분히 좀 괜찮지 않을까.
음. 네. 음.
가격대도 삼십만 원대로 오늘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코디가
네.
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자켓 하나만 저희가 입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
팬츠도 사실 이런 팬츠는 집에 하나씩 다 갖고 계시죠?
각자 팬츠.
맞아요. 청바지 하나씩 갖고
그죠?
어.
계시고 일자 슬랙스, 부츠컷 슬랙스 라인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냥 안에 가볍게 이너 그냥 sleeveless 블랙 컬러 톤 맞춰주신 다음에 자켓만 걸쳐도 되게 완성도 높은 스타일을 여러분 느껴보실 수 있고, 또 이 제품 지금 댓글에서 소매가 오픈되는 자켓일까요 했는데 소매는 별도 오픈되진 않고 이렇게 포인트로 진주 포인트만 들어간 제품입니다.
음. 네. 음.
맞아요. 요거 오픈 안 됩니다. 그래서 근데 버튼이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픈 되는 것처럼 보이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디테일로만 들어가 있고 디테일 들어가 있는 버튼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맞아요.
음, 정말.
어, 이거 하나의 이어링으로도 괜찮을 정도로 너무 예쁘거든요.
어, 맞아요.
진주 옆에 이렇게 골드가 좀 이렇게 감싸고 있는 듯한 디자인인데 버튼도 굉장히 엘레강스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왜 tailored shop에서 딱 센치 재가지고 예쁘게 핏감 탁 떨어지게 어, 치수 다 재가지고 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음. 맞춤인 것 마냥. 네.
그래서 이런 딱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어, tailored fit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참 좋아해 주실 것 같고, 오오가 입어도 육육이 입어도 요 핏 그대로 나실 것 같은 굉장히 좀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음.
그러나 원단 자체가 트위드가 이미 고급스러운 소재인데 거기에 지금 진주 들어가고 비즈 들어가서 입체감이 싹
네. 어, 다 들어갔네요.
맞아요.
더해지니까 이거는 그냥 입고 오는 순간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 줄 것
네.
네.
같아요. 너 야, 하나 샀구나.
네.
<laughs> 너 하나 샀어! 이렇게 딱 보여요, 바로.
맞아요.
그래서 되게 기분 좋게 쇼핑해 가실 수 있는 자켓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께감 지금 여쭤봐 주시는 것 같은데 앞전 소재보다는 조금 더 얇은 느낌이긴 해요.
음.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초겨울까지는 조금 쌀쌀하실 수 있고 만약에 초겨울이나 겨울 시즌에 입으신다면은 코트 제품이랑 같이 안에 매치해서 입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딱 지금 시즌, 가을 시즌에 꺼내 입기 좋은 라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어, 진짜 입자마자 지금 혜인님께서도 앞에 거랑 비교했을 때 이 자켓이 더 얇은가요?
음.
질문 주셨는데, 어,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이전 거는 지금 울이 블렌드가 되어 있어서 살짝 도톰한 세미 코트 같은 느낌?
맞아요. 약간, 어, 퐁실퐁실한 느낌? 음.
맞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조금 더 라이트하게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켓 같은 느낌으로 정장 자켓.
맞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아까 첫 번째 착장은 그거 자체가 그냥 코트 느낌이었는데 얘는 자켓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위에 하나를 더 걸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좀 진짜 근사하게 모르겠어.
음. 아, 네.
너무 막 힘준 거 티내고 싶진 않은데 어, 저 사람 옷 되게 괜찮은 거 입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을 때 착용하시면 분명하게 한 몫을 할, 어, 제품이라고 자신합니다.
굉장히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라인감 자체가 되게 튀는 라인이 하나도 없잖아요. 진짜 그냥 가볍게 떨어지는 tailored 자켓 라인인데 이
맞아요. 음.
음.
소재감에서 주는 디테일들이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나는 너무 튀는 라인 자켓을 구매하고 싶진 않지만 그렇다고 포인트를 잃을 수 없어 하시는 분들께 가장
음.
음.
추천드릴 수 있고 깔끔한 라인이다 보니까 팬츠
음.
네.
제품을 어떤 거를 매치를 해도 다 잘 어울려서 저는 더 그래서 소장 가치가 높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부츠컷 슬랙스에다가 착용을 했고 데님에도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런 라인 없는 그냥 일자 핏의 슬랙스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자켓 자체가 핏감이 지금 태가 너무 좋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하의는 거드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그 어떤 걸 착용하셔도 좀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신경 써야 될 때 코디 고민 없이 바로 그냥 자켓을 손이 가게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삼십만 원대로 라이브 특가 준비되어 있고 one size니까 사이즈 걱정 없으시고 그리고 이어링 사은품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주머니 질문 주셨는데 주머니 사용 가능하고 지금 포켓 되게 깊게 들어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왜 코트나 자켓에 요만큼 얇게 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얘는 되게
맞아요.
네.
깊숙이 손 한 뼘이 싹 들어가는 거라서 되게 실용성 있는 자켓의 포켓으로 좀 안내를 드리겠고, 어, 어깨 패드 요것도 한 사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도톰하게 잡아주지만 근데 티가 안 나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입었는데 누가 봐도 막 패드가 울긋불긋하면 안 예쁜데 얘는 패드가 그냥 딱 직각 어깨 만들어주고 예쁘게 일자로 툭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어, 되게 적절하게 딱 잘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아마 어, 연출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매번 보여드리는 사은품이랑 오늘 보여줬던 라인업이랑 되게 무드가 잘 맞고 여러분들이
음,
어,
음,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네.
지금, 지금 댓글에서도 사은품 귀걸이랑 잘 어울리네요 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음.
확실히 진주 이어링이랑 매치를 했을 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오늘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이런 고급스러운 라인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맞아요. 오늘 저희 아까 이어링 초반에 보여드려가지고 뒤에 들어오신 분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미지로 저희 오늘 준비한 이어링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보시면은 골드와 진주가 같이 있는 건데 지금 저희 보여드린 이 착장에 너무 딱 맞는
네.
맞아요.
제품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함께 매치하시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착용한 모습도 한번 살짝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요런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존재감 있는 사이즈인데 가까이서 봤었을 때는 어, 이게 어, 너무 화려하지 않을까 제가 이랬거든요. 근데 막상 착용하고 보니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골드가 주는 클래식한 무드에다가 진주가 아래쪽에 핵진주가 탁 귀엽게 드랍이 돼서 어, 율동감 있으면서도 좀 화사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지금 입고 있는 자켓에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게 혹시 저희 요번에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벤트에 들어가는 제품인가요?
네.
맞아요. 저희 이제 여러분들께 지금 열두 시부터 시작된 이 라이브 보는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이 소식을 접하실 것 같은데
그죠? 음,
아, 맞아요.
그죠?
저희가 오늘 저녁부터 오후부터
네.
음.
저희 파리 팝업 제품들 중에서 베스트 라인업을 여섯 가지 정도 뽑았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투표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 이 코트가 좋다, 내가 마음에 드는
네.
음.
제품을 투표를 해주시면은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몇 포인트를 드리죠?
음. 와. 우리 DINT 삼천 포인트를 드릴 거라서 참여만 해도 받으시는 거라 뭐 나중에 쇼핑하실 때 되게 큰 돈이에요. 사실 삼천 원.
어,
맞아요.
그거 받아가시고 또 저희가 다섯 분을 선정해서 저희 DINT 파리 팝업 굿즈였던 스카프를 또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요. 아,
네, 또
한번
스카프까지.
여기서 끝나면
노려보시고, 어.
네.
안 되죠.
그죠? 하나 더 있어요.
<laughs>
그리고, 어, 가장 또 최종으로 잘 써주신 한 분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저희가 제시했던 여섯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일 위를 받은 제품을 그냥 아예 보내드려요.
네.
맞아요.
저희 파리에서 보여드렸던 라인업들이 굉장히 고가 라인이고 프리미엄 라인이고 가격대가 진짜 되게 높은 제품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거 당첨되시면은 어, 당분간 이런 복권은 안 사시는 게 좋아요.
그럼요.
<laughs> 오늘 여기 다 썼어요. 네, 어, 한 분에게는 옷 그냥 드려요. 그리고 다섯 분께는 스카프 드려요.
네.
그리고 전원에게는 저희 DINT 포인트 삼천 점 드리니까 이건 꼭 한번 참여하시고 오늘 오후에 저희 홈페이지 업로드 될 겁니다.
삼천.
그 중에 하나 착장이에요.
네. 맞아요. 이 착장이 best of best 라인업으로 여러분들께 여섯 가지 착장 보여드릴 텐데 이
어.
네.
음.
착장 중에 하나가 이 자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아, 네, 정말 요 자켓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벤트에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어, 미란다님께서 남겨주신 거는 또 다른 제품인가요?
음.
저희 한번 확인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좀 단추랑 디테일 궁금하다고 많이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죠? 일단 원단 자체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그냥 트위드가 아니라 빳빳한 평면적인 트위드가 아니라 골드 원사에다가 골드 비즈에다가 진주 디테일까지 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입체적이고 백라인도 되게 여유 있게 툭 떨어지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슬릿이 있어서 활동성 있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트위드 너무 예쁘죠? 어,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착장 저희 보여드리고 저희 또 세 번째 착장 준비되어 있으니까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말씀 주셨던 디테일한 요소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로윈 트위드 비즈 싱글 자켓입니다. 오늘 라이브 특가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 아이보리 one 컬러 one 사이즈로 뭐 사이즈, 컬러 고민 없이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저도 당연히 아이보리 one 사이즈 착용했고요. 백육십구에 평소 오오 사이즈 입었을 때 핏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디테일 궁금한 거 많이 질문 주셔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단추 보여달라 하셔서 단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어링 같기도 한데 요거 제가 잠시만요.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튼 궁금해 주셔서 원단이랑 버튼 같이 좀 보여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어, 그냥 트위드가 아니라 트위드에 지금 요게 여기가 지금 골드 원사, 여기 골드 원사거든요. 근데 골드 원사 옆에 이렇게 골드 비즈가 하나하나 들어가 있고 골드 비즈 옆에 진주까지 입체적으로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원단감이라는 거고, 요렇게 좀 가까이에서 다시 한번 원단의 디테일을 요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전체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쁘고 버튼도 여기 보시면 좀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골드가 진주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되게 입체적인 단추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이어링이었어도 되게 예뻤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까이서 보는 게 더 예쁘다 해주셨는데 얘는 진짜 착용한 사람이 알고 착용한 걸 가까이서 봐주시는 분들이 먼저 알아볼 정말 프리미엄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자켓 안감도도 궁금해 해주셨는데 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핏감이 너무 예뻐요. 전형적인 tailored 카라 이렇게 날렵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 숄더 라인은 조금 와이드하게 빠지면서 패드 한 요 정도 들어있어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일자로 숄더가 쑥 하고 떨어집니다. 어, 요런 핏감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버튼 제가 오픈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픈했었을 때의 느낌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 안쪽에 안감도 동일한 컬러로 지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까슬거리지 않고 소매 안쪽 끝까지 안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패드가 무겁지는 않아요. 어, 되게 가볍게 그냥 딱 이렇게 안착되는 느낌으로 하실 거고, 버튼 잠궈도 예쁘고 어, 풀어도 예쁘고 무늬가 아니라 비즈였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죠? 근데 그래서 얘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 입체감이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란다님께서 <laughs> 제가 사실 지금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걸걸할 수 있는데 오히려 또 칭찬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잘 관리를 해서 더 좋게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또 더 노력할게요. 어, 자켓이 비즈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사실 우리 일반적인 자켓에도 이런 비즈 포인트 들어가 있으면 되게 이제 가격대도 올라가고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트위드에 그게 얹어졌어요. 골드 원사, 골드 비즈, 진주까지. 그래서 얘는 그냥 하나 해두시면은 그냥 참 중요한 자리 어디 갈 때마다 관리만 좀 잘 하셔가지고 좀 오래 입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무겁지 않아요. 어, 제이케이씨엠님 요거 첫 번째 자켓과 두 번째 자켓은 사실 핏이 가장 다르거든요. 어, 핏이 가장 달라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범버지만 이렇게 오버한 사이즈에 허리라인 싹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유니크하고 조금 더 트렌디하다라는 느낌은 일 번 착장에 있습니다. 근데 얘는 유행 이런 거 안 타고 그냥 오랫동안 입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섬세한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 옷의 디테일이 섬세할수록 우리는 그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섬세하다는 건 그만큼 더 신경을 쓰는 거고 사람의 수작업이 더 들어가는 거고 더 꼼꼼하게 검수를 해야 되고 시간 들어가고 소재 원가 또 들어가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얹고 얹고 또 얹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제품. 그래서 굉장히 좀 섬세하고 우리 유정님 말씀처럼 소장가치 있습니다. 관리는 사실 저도 가끔 막 그냥 손으로 해가지고 스팀 다리미 하곤 하지만 요거는 꼭 드라이클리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이라도 더 입으시는 게 더 벌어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근사하거든요. 그래서 잘 보관하시고 잘 관리하셔서 어, 한 번이라도 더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